사람들은 나를 보고 개천댁이라고 부른다. 이름도 있었건만 개천 끝자락에 자리를 틀고 앉아 이십여 년이 넘게 대포집을 하고 있는 이유로 동네의 사람들은 그렇게 나를 부르는 것이었다. 어떤 우연한 기회로 나는 한많은 형제들의 아이를 낳아 키우고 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곳은 올망졸망한 가정집들이 즐비한 한적함이 있었다. 이런 곳에 그 당시 대포집을 떡하니 열었으니 사람들의 원성은 물론이고 허구 헛날 동회니 구청에서는 다른 곳에서 장사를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으름장 아닌 으름장을 놓았지만 아직까지도 나는 꿋꿋하게 장사를 하고 있다. 내가 장사를 시작하던 때만 해도 동네의 남자들은 시간만 있으면 대포집을 기웃거리느라 정신들이 없었다. 혼자 사는 나를 어떻게 해볼 심산으로 음식을 나르는 내 궁뎅이를 쓰다듬기 일쑤고 한밤중에 닫혀진 가게 문을 살살 두드리면서 한 코만 내달라고 사정하는 인간들도 많았다. 그러나 오는 유혹을 무조건 내칠 수도 없는 노릇이기는 했다. 가게에 딸린 달랑 방 한 칸이고 보니 술을 팔면서 그들의 유혹에 따를 수는 없는 노릇이었고 그저 대포나 들이키면서 지분한 말을 짓거리는 꼬락서니를 그냥 놔두는 것으로 내 나름대로는 서비스를 한다고 생각했었으니까. 우리 가게의 먹거리로 유명한 것은 파전이었다. 싱싱한 쪽파와 해물을 넣어 지글지글 지져내오는 파전에 막걸리를 한 사발 탁 걸치면 그 맛이 일품이었다. 아이고, 파전 속의 오징어처럼 아줌씨한테도 관심이 가는데 암튼 사내 자식들 일한 게 먹을 걸 처먹으면서도 머릿속으로는 그 생각뿐인 것이 한심하기도 했었다. 그러나 손님이 빠지고 물먹은 솜처럼 파김치가 되어 버린 몸을 이끌고 강 안으로 들어서면 남자 생각이 나지 않는 것도 아니었다. 몸이 피곤하면 피곤할수록 온몸을 지글거리며 끓어오르는 그 욕정은 밤사이 두 눈이 벌게질 정도의 불면을 가져다 줬다. 결혼을 했었지만 그 놈의 뻔뻔한 남편에게 잘못 걸려 쪽박까지 찬 신세였지만 그나마 옆 동네의 복덕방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장사를 할 수 있는 기틀은 마련할 수가 있었다. 첫 결혼의 실패 후 오갈데 없는 나를 거두어 주신 그 할아버지는 나와 살림을 차린 후 얼마 안 되어 심장마비로 세상을 하직했다. 사람들은 젊은 년이 밤새 늙으니 남편 만나 재미 보다가 복상사했다고 입방아를 찧었지만 할아버지의 죽음은 전처 자식의 차 사고 사망 소식 때문이었다. 나와 살림을 차린 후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변사에 대비해서 고맙게도 할아버지는 나에게 한 재산 뭉텅 떼어서 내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 들이대셨다. 나는 한사코 아니라고 했지만 할아버지는 자기랑 살아주는 것만 해도 그게 어디냐면서 고개를 저으셨다. 그로부터 며칠 후 나는 이불 호청을 빨아널다가 전화를 받았다. 병원이었다. 할아버지는 말씀 한마디도 못하고 돌아가셨는데 나는 전화를 끊고 정신 나간 년처럼 그 많던 빨래를 다 하고서야 자리에 주저앉아 한 움큼이나 되는 눈물을 와르르 쏟아냈다. 어째서 울음이 나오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도저히 병원에까지 가서 할아버지의 시신을 확인할 엄두가 나질 않았었다. 그렇게 나는 두 번째 결혼을 불행하게 마무리 지었다. 그리고 손에 쥔 통장의 돈으로 접어 들어온 곳이 이 대포집이었다. 그러나 서른도 안 된 싱싱한 처녀 같은 여자가 혼자 살면서 술장사를 하고 앉았으니 군침을 흘리는 남자가 생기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긴 했다. 어떻게든 보지 한번 꿰차려고 저녁밥을 먹었음에도 소화제를 처먹어 가면서까지 우리 가게와 와서 다시 또 한상 그득하게 보아달라고 하는 남자들 때문에 나는 자주 가게 밖으로 머리채를 붙들려 잡혀나가기 일쑤였다. 물증은 없었지만 남편들이 줄줄이 대포집에 매달리는 현상은 오로지 내가 싸게 구는 여자라는 그들만의 상상 때문이었다. 어디 동네에다 대고 내 남편의 마음을 움직여? 저것밖에 먹고 살 짓이 없나? 그래, 이 나쁜 년들아. 너희들은 따스한 집 구석에서 배 두드리면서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에 밥 처먹고 부인 노릇해주면 되지만 나는 이 집 말고는 먹고 살 길이 없다. 이 나쁜 인간들아. 그렇지만 나는 대놓고 그 소리를 한 번도 해보질 못했다. 그저나 죽었소 하면서 그네들의 분풀이를 모두 받아 마시는 수밖에는 그곳에서 버티고 살 방법은 없었으니까. 그렇게 나날을 보내던 어느 겨울날이었다. 함박눈이 급작스럽게 쏟아지던 십이월의 어느 마지막 날, 갑작스럽게 내린 폭설로 동네는 벌써 교통이 제한되고 있었고 새해를 맞이할 거라는 기대감으로 사람들은 너나 없이 집안에 들어앉아서 연말연시를 맞아 티비에서 해대는 스타들의 장기자랑이나 쇼프로의 한적한 밤 시간을 보내고 있는 즈음이었다. 저마다 집들을 찾아 나섰고 일찌감치 가게는 종을 쳤을 뿐더러 눈까지 진저리 나도록 쏟아지니 사람 구경조차 하기 힘들었으니 말이다. 똑똑, 누구세요? 문 닫았는데요. 거 술 한잔 합시다. 어디 연 곳도 없는데 닫았다니까요? 나는 닫았다고 하면서도 가게의 쪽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다. 쌓여있는 눈을 보아하니 내일 아침에 연탄재를 뿌려도 아주 오지게 뿌려야 할 것만 같았다. 컴컴한 길가의 가로등만이 겨우 빛을 밝히고 있는데 건장한 남자 둘이서 온몸에 눈을 수북이 맞은 채로 오들오들 떨며 서 있었다. 아주머니, 갈 길이 바쁜데 어디 술 한 잔 걸칠 곳도 없고 이렇게 사정 한번 합시다. 이 동네 분들이 아닌가 보네요? 네. 저 아래쪽에 국립보건원 있는 동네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지. 뭡니까? 길이 막혀서 차가 가야 말이죠? 눈이 갑자기 쏟아져서 그럴 거예요. 암튼 들어오세요. 별로 장을 보아둔 것도 마땅치는 않지만 술은 넉넉하니 근데 돈들은 있수? 그 두 사람은 웃으면서 지갑을 꺼내 보였다. 한 사람은 지갑을 찾는 것 같은 모습이 어디다 두고 나온 모양이었지만 한 사람은 두둑한 지갑을 들어 보여서 나는 웬 떡인가 하는 생각에 서둘러 가게 안으로 두 사람을 들이고 쪽문을 닫아 걸었다. 어디서 드실라오? 저 아주머니만 괜찮으시다면 방에서 마실 수 없을까요? 워낙 몸도 많이 얼었고 바지가 눈에 젖어 축축해서요. 글쎄요, 그 방은 제가 자는 방이라. 에이, 모르겠네. 새해 맞기 전에 좋은 일한 셈 치지 뭐. 나는 겁도 없이 두 남자를 방 안으로 들였다. 첫 보기에 양순하게 생긴 두 남자는 무척 닮아 있었고 그냥 지나가는 동네 양아치나 불량배 같아 보이지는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래도 젖은 양말로 강 안에 지천으로 물 뚝뚝 흘리게는 못하겠수. 들어가기 전에 양말은 벗어놓고 바지도 벗으슈. 내가 방 안에서 갈아입을 허름한 옷을 찾아볼 테니. 나는 가끔 주방 안을 대청소할 때 입는 몸빼를 찾아 남자들에게 내어주었다. 두 사람은 스스럼 없이 옷을 갈아입고는 난로 가의 철망에 그들의 양말과 바지를 널어놓았다. 난로의 불길을 조금 높이자 금세 옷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서 말라가는 신용을 내기 시작했다. 술 드시다가 잊어먹지 마소. 바지 태워 먹어도 내 책임은 아니니. 예, 알겠습니다. 나는 아까 낮에 만들어 놓은 파전 반죽을 꺼내 재빠른 솜씨로 부치기 시작했다. 얼음이 섞인 채로 국내가 살살 도는 김치를 석석 썰어서 올려놓고 낮에 팔다 남은 순대도 마저 상에 올렸다. 나는 상을 차리는 도중에 방 안으로 소리를 쳤다. 술은 뭘로 드실라오? 그냥 소주로 주세요. 막걸리도 괜찮고. 나는 상을 들고 방 안으로 들어섰다. 나 혼자 자기에도 비좁은 방 안에 장정 두 명이 버티고 앉아있으니 숨마저도 훅하니 갑갑해온다. 저희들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네. 고생이라고 할 것까지야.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아주머니는 꽤 젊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혼자 나이가 젊었어도 두 번이나 남편 갈아치운 독한 년이라오. 말하면 입 아프지. 그래도 이제까지 남편 말고는 지조를 지킨 것을 위안 삼으며 살아가지만 서도 저희는 뭐 하는 사람처럼 보이세요? 글쎄, 얼굴을 보아하니 밖에서 막일하는 사람 같지는 않고 헌데 손마디를 보니 책상에 앉아서 펜대 굴리는 사람들 같지는 않고 혹시 장사하는 분들 아니쇼? 어쩜 그렇게 잘 아세요? 이런 장사하다 보면 반은 관상쟁이가 되거든요. 대포집을 열고 동네 주민들과의 마찰을 겪으면서도 한 삼 년을 보낸 그 즈음이었다. 그런대로 오해도 풀리고 혼자 사는 것이 꺼름직해도 행실이 헤픈 사람은 아니라는 인식이 동네에 퍼질 때였다. 잠깐, 형. 밖에서 무슨 소리 안 났어? 두 사람 중에 한 남자가 방문을 열고 가게 안을 유심히 살피다가 방문을 다시 닫았다. 두 분이 형제요? 안 닮았나요? 저는 한눈에 알아보시는 줄 알았는데 아주머니도 한 잔 받으시죠. 이런 날 손님도 없을 테니 잘 됐지 뭡니까? 하긴 따는 그랬다. 그렇게 고즈넉하게 깊어가는 눈 오는 십이월의 마지막 밤을 이렇게 손님을 앞에 놓고 술을 들이키는 것도 과히 나쁘진 않아 보였으니까. 이런 장사를 하다 보면 얕잡아 보이는 것이 싫어서 상대방의 나이와는 상관없이 반말을 트는 것이 상례였지만 이런 점잖은 손님을 앞에 두고 보니 조금 꺼림직하기는 했다. 형 많이 취하면 안 돼. 동생이라는 사람은 왠지 조심성이 많아 보였다. 아까부터 긴장을 늦추질 않고 있는 모습이 눈에 거슬리기는 했지만 괜찮아. 오랜만에 둘이서 마음 놓고 술이나 한잔 하지 뭐. 형이란 사람은 조금 여유로워 보였다. 두 분은 무슨 장사를 하시나?
청계천에서 선친이 물려주신 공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분이? 네, 같이 벌어서 같이 먹고 사는 셈이죠. 쉽진 않을 텐데. 다들 그러더군요. 어떻게 형제간의 우애도 좋게 다투지도 않고 그렇게 장사를 하냐고 말이죠. 같이 벌어먹고 사는데 굳이 싸울 이유도 없었고요. 그런데 이런 거 물어봐도 되려나 모르겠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왜요? 하하. 워낙 젊고 예쁜 분이 이런 장사하실 것 같질 않아서 물어본 거죠. 뭐 마음에 두지는 마세요. 이런 장사는 뭐 타고날 때부터 이마에 써붙이고 나온 답디까? 그저 세상 굴러먹다 보니 하게 된 거죠. 나이야 별로 먹질 않았어요. 아까부터 내키지 않기는 했는데 정확하게 스물아홉이에요. 몇 시간만 있으면 글쎄 서른이네. 벌써. 내 참. 그럼 동생 뻘이네. 우리 말 놓지? 그러든지 세 사람은 스스럼 없이 동네 친구처럼 말을 놓아가며 술잔을 돌리기 시작하고 밤은 쏟아지는 눈과 함께 더욱 깊은 고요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오빠들은 어쩐 일로 이렇게 늦은 밤에 길을 나섰소? 그게 얘기하면 길다. 어서 술이나 돌려봐. 거 파전 한번 먹음직하네. 저녁을 걸렀더니 이제야 시장기가 도네. 홍철아, 너도 좀 먹어라. 아침부터 아무것도 입에 안 대더니 술만 거푸 들이키는 홍철이라는 동생도 그제서야 추위가 조금 풀렸는지 젓가락을 들고 파전을 집는 시늉을 한다. 술을 단번에 들이킨 형이라는 작자가 입을 열었다. 그게 얘기하면 길지. 아니, 짧을 수도 있. 형. 괜찮아, 임마. 우리 이제 어디로 가겠냐? 어디 갈 데도 없어. 오늘 밤. 이렇게 맘 편히 술을 대하고 마주 앉아 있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일걸? 두 사람의 비장한 눈빛이 오고 가는 것을 나는 솔직히 보질 못했다. 나이가 우리 집사람이랑 똑같네. 결혼들은 하셨소? 했지. 그것도 한날 한시의 쌍둥이 자매랑요. 캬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 가까이서 쌍둥이 자매랑 결혼한 사람들은 처음 보네. 얼굴이 똑같아서 혹시 바꿔 잔 일은 없수? 껄껄. 그런 일은 없지. 아무리 얼굴이 똑같아도 빙신이 아닌 다음에야 지 마누라 얼굴도 못 알아볼 위인은 없어. 꼭 같아 보여도 미세한 차이가 있더라니깐 홍철아. 그렇지?
그렇죠 뭐. 쓸쓸히 대답하는 동생. 두 사람 사이에는 무언가 분명히 있었다. 혹시 두 사람 무슨 일 저지르고 뺑소니 치는 중 아니여? 두 사람은 술을 들이키다 말고 나를 빤히 쳐다보았다. 나는 그 사이 그 두 사람의 눈 안에 비치는 오락가락하는 무서운 기운을 느낄 수 있었고 소름이 좌악 돋고 있었다. 어떻게 알았수? 형이란 사람이 물었다. 뻔하지 뭐. 어디서 흠씬 사람이나 술에 취해서 두들겨 태다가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면서 도망친 거 아닌가 말이지. 그렇지 않고서야 이런 시각에 닫힌 술집을 기웃거리면서 시간을 보낼 위인들이 세상 천지 또 있을라고? 다 당신 같은 작자들이지. 형. 기왕에 이렇게 된 거 앉아. 나를 향해 달려들려는 동생을 단번에 말소리 하나로 제어하는 형의 위엄. 나는 말도 못하고 겁에 질린 표정으로 와들와들 떨고 있었다. 겁먹지 마소. 우리가 너무 황당한 꼴을 당하고 와서 경황이 없기는 해도 무고한 사람을 해치지는 않지. 안 그러냐? 나 하나도 겁 안 나다고. 어차피 이래 사나 저래 사나 힘든 건 마찬가지인데 죽어진들 뭐 별거 있을라고? 나는 솔직한 심정으로 담배를 피워 물면서 지분거렸다. 방 안에는 삶에 지친 세 사람의 영혼이 아무런 기약도 없이 술잔에 담배에 절어 가고들 있었다. 무슨 일들을 저질렀길래 이렇게 야반도주들을 하시나? 너 같은 동생, 뻘의 여자를 아내로 맞을 때는 정말 꿈만 같았지. 이쁘기는 오죽이나 이뻤다고? 동네 사람들이나 주변 상가의 사람들이 혀를 차면서 이제 제대로 걸어 다니려나 모르겠다면서 내달 보약 꽤나 먹어야 할 거라면서 부러워했으니까. 형, 그만해. 그런 얘긴 못하러. 괜찮아. 우리 심정을 가식 없이 이해해 줄 사람이 앞으로 얼마나 있을 것 같냐? 아내에다가 아내의 정부에게 거친 행동을 한 우리 형제의 용감한 행동? 웃긴 얘기지. 동정도 받을 수 없고 그렇다고 이해해 주는 사람도 없는 무슨 얘긴지 귀가 있으면 들었을 거 아니야? 우리 방금 전 감옥에 갈 일을 하고 왔다니깐. 이 두 손으로, 아니 동생 손까지 내 손으로. 내 앞에 내민 손은 아직 언기운이 가시질 않은 것처럼 벌겠는데, 그런데 이상한 것은 나 스스로 그 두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점차 소멸되는 것을 느꼈다. 어째서 그 지경까지 매일 가게에 둘이 붙어있고 아래 윗집에 살던 우리 형제는 그렇게 의가 좋을 수 없었지. 선친이 물려주신 공구상도 나날이 잘 되어가고 그에 더하여 결혼도 성공적으로 해서인지 난 부러울 것이 없었는데 형이란 사람이 울고 있었다. 그 뒤를 이어서 동생이 말을 이었다. 세 사람은 이미 소주를 다섯 병이나 넘게 비우고 있었고 이미 혀가 조금은 꼬부라진 상태였다. 결혼이 문제였죠. 그 쌍둥이 자매는 청계천 기름밥을 먹는 우리 형제에게 시집 오기에는 과분하게 보였으니까요. 그래도 우리 형제는 두 사람에게 너무나 잘했지요. 자그마한 공구상이었지만 선친 때부터 터를 닦아놨고 인맥이 대단해서 벌이가 대단했던 고로 그 두 사람에게는 호화로운 생활이 기다리고 있던 것을 결혼하기 전까지도 몰랐었다고 하대요. 우리 두 형제는 뼈가 빠지도록 청계천 그 탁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생고생을 하는 도중에도 그 두 사람은 이리저리 흥청망청 돈 쓸어 다니기 바빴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어땠겠어요? 미모 뛰어나겠다. 비싼 차 몰고 다녀. 돈도 흥청망청이야. 남자들이 안 붙으면 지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쌍둥이라는 것에 있었죠. 그년들은 바람을 피우면서도 서로가 한 남자를 못내 사무치게 따라다닌 겁니다. 제비족 같은 새끼인데 뻔히 언니, 동생 사이인 줄 알면서 그 새끼는 겁대가리도 없이 두 년을 동시에 만나버린 거예요. 우리들이 일을 나가고 나면 하루는 우리 집에서 하루는 형네 집에 모여 세년 놈이 재미를 보고 있었던 걸 바보같이 우리만 몰랐던 거죠. 어떻게 그런 일이 울고 있던 형이 고개를 들고 소주를 마발을 불더니만 바닥에 턱하니 내려놓으며 말을 받았다. 그뿐인가? 동생이 지방에 납품을 하러 간다며 출장을 가면 내 옆편네는 동생이 혼자 자기 무서울 거라면서 자기가 가서 자준다고 하며 나는 의심도 안 하고 보내줬더니 그 놈이랑 셋이서 얼씨구나 좋다 하면서 뻔히 옆집에서 내가 자는데도 불구하고 밤이 새도록 놀아났으니 그건 자매지간이 아니라 인간의 탈을 쓴 악귀였다니깐. 형, 그 두 사람은 아직도 분이 풀리질 않는지 팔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다. 그 둘의 얘기에 의하면 자매의 불륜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다가 집에 일하러 오는 파출부 아주머니의 귀뜸으로 가까스로 눈치챌 수 있었다는데 한동안 뜸하다 싶어서 나와 동생은 망년회를 핑계 삼아 오늘 밤 늦게 들어간다고 집에 얘기해 놓고서 밖에서 기다리다가 몰래 집안에 들어갔던 거요. 그런데요?
아니나 다를까 한동안 옴짝달싹 못하게 다그쳤으니 세년놈이 재미를 볼 수 없었을 게 뻔하잖아요. 그러다 이게 웬 떡이냐 싶어서 우리 집에 모여, 그것도 저녁도 되기 전 여섯 시부터 모여서 아주 발광을 하대. 내 정말 기가 차서 난 그냥 방안을 치고 들어가서 현장을 까발린 뒤에 끝장을 보려고 했었고, 내가 앞장서서 방 안으로 뛰쳐 들어가 소리를 치는데 뒤따라 들어온 동생이 거친 행동을 했고, 그리고 이곳에 바로 걸어온 거지. 내가 어떻게 되더라도 동생이라도 살아남아야 되질 않겠어? 형, 두 형제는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방 안은 담배 연기로 희뿌연 형광등이 더 어둡게 보이고 있었고, 열어놓은 창밖으로 내리는 함박눈의 눈발이 하나, 둘, 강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다. 그래, 앞으로 어떡할 거요? 자수해야 하지 않아요? 어차피 자수해봐야 살려줄 것 같지도 않고, 암튼 오늘 술 정말 고맙게 먹었수. 우리 정신이 남아있을 때 술값이라도 치릅시다. 자, 여기 있소. 그 형이란 사람은 지갑을 나에게 통째로 던졌다. 받아든 지갑에는 듬직한 지폐의 무게가 흠씬 느껴지고 있었다. 언제나 나를 거쳐간 남자들은 자신이 죽기 전에 이렇게 돈을 뭉치로 남겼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두 사람에게 무언가 보답을 하고 싶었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여기서 나가기 전에 나도 보답 좀 하자고요. 무슨 형제는 멀거니 나를 쳐다보며 의문스레 바라본다. 이제 가면 영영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르고 여자 구경은 못 해보고 죽을지도 모르는데 두 형제는 말이 없었다. 댁들 아내처럼 이쁘지는 않아도 나란 여자 어디 쉽게 연애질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오. 나는 술상을 방에서 내어 갔다. 우리 셋은 하나가 되었다. 그리고 그들이 웃으면서 손을 흔들고 강안을 나서는 것을 보며 정신을 놓았다. 나는 아침이 되어서야 열어놓은 창문으로 스며드는 한기로 눈을 뜰 수 있었고, 내가 누운 옆에는 형이란 사람이 놓고 간 두툼한 지갑이 놓여 있었으며 그 안에는 가게에서 같이 동생과 찍은 듯한 사진이 있었다. 그리고 지갑 안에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돈 뭉치. 그러나 아무리 주민등록증이 있다고 해도 그 돈을 냅다 쓸 수는 없었다. 그것은 원래부터 내 돈이 아니었으니까. 그런데 나는 가게 문을 열고 나가기 전에 탁자 위에 놓인 쪽지를 발견했다. 동생, 어제 밤에는 고마웠어. 아마도 저승 가는 길에 응어리진 마음을 풀어주라고 자네를 만나게 해주었나 보네. 지갑 안에 있는 돈은 내가 주는 것이니 걱정 말고 누가 뭐라 하면 이 편지를 보여주면 될 거야. 아마도 우리 형제의 얼어 죽은 시체를 찾으려면 눈이 녹는 봄쯤이 아닐까 싶어. 통장에 있는 돈도 다 찾아 써도 돼. 비밀번호는 천이백삼십사야. 우리 형제의 시신이 나오기 전에 어서 빨리 돈이나 찾아서 다른 곳으로 이사라도 가. 그리고 이제까지 보듬어 왔던 그 냄비 영원히 잘 간직하고 나중에 저 세상에서나 보자고. 그 편지는 두 사람의 유서였다. 그러나 나는 그 유서와 지갑을 미련 없이 경찰서에 갖다 주었다. 그 사진만을 빼고서. 왜냐하면 그 사진은 내 옆에서 자고 있는 쌍둥이의 아빠들 사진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두 형제의 주변 친척들 도움으로 유서에 적힌 대로 그 형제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었고 내 곁에는 두 형제의 유일한 혈육인 쌍둥이 동이와 동수를 낳아서 기를 수 있게 되었다. 이제는 가게에 도우미를 두고 전혀 나가지 않게끔 되었지만 가끔 외로울 때는 그 골방에 누워서 그 밤 죽음을 앞두고 나를 달뜨게 했던 쌍둥이에게는 아빠가 되는 두 형제의 모습을 그려보곤 한다.